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그가 피난처기 때문에 시시로 그를 의지하라. 여러분, 때때로 가끔 생각나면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에요. 시시로. 이때는 항상이라는 뜻이에요. 항상. 늘, 늘 하나님을 의지하라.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라는 거예요. 그분 앞에 마음을 토하라고 말합니다. 누구한테 마음을 토하시겠습니까? 우리는 믿는 대상의 마음을 털어놓지 않습니까? 마음을 쏟아놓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마음을 쏟아놓는 까닭은 그분 믿기 때문 아닙니까? 그러나 먼저 하나님한테 다 토하라는 거예요. 마음을 쏟아놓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한테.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한테 먼저 마음을 다 쏟아놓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내여, 남편한테 먼저 쏟아놓기 전에 하나님께 먼저 쏟아놓아야 돼요. 그래야 부부관계 좋아지지. 남편한테 먼저 쏟아놓으면 부부관계 나빠질 때가 많습니다. 남편들이요, 아내한테 쏟아놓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쏟아놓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 아내한테 식성 없이 그렇게 쏟아놨다가 더 관계가 꼬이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아름다운 관계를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께 쏟아놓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쏟아놓는 게 뭡니까? 기도하는 거죠. 그럼 기도 하나님께 쏟아놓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의 억울함이나 정말 분함이나 그리고 정말 서글픔이나 답답함이나 또 그런 원함이나 그런 것들 하나님께 쏟아놓는 시간이 그 은밀하고 기쁜 시간 아닙니까? 이 시간의 기쁨을 그렇게 쓰지 않으면은 여러분 기도에 힘이 없어져요. 그리고 한 10분 쏟아놨으면 또 적어도 그래도 한 10의 1조에서 한 1분은 들어야지. 쏟아놓기만 하고 휘적 떠나버리면 주님이 대답하려다가 오, 어디 가니 너? <laughs> 그러지 않겠어요? 이렇게 한번 쏟아놨으니까 주님, 저는 이렇게 쏟아놨는데 주님 저한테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그럼 주님께서 주시는 세미한 음성, 그런 안에서 솟아오르는 하나님의 반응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느껴진단 말이에요. 어떤 때는 침묵하시지만은 어떤 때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마음의 뜨거움이 있고 마음의 평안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시간을 다윗이 꾸준히 가졌기 때문에 그는 지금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자기가 뭇사람들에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백성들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이 땅의 모든 믿음의 사람들이요, 그리스도인들이요, 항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 앞에 마음을 쏟아놓으라는 거예요. 토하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믿는 만큼 쏟아놓을 거예요. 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믿는 만큼 우리는 의논도 하고 믿는 만큼 그 사람에게 내 속을 드러내는 것과 마찬가지로 그분을 얼마나 신뢰하고 얼마나 의지하고 얼마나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그분께 쏟아놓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자꾸 그렇게 모여서 그 또 기도방 만들고 무슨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서 먼저 쏟아놓다가 여러분 나중에 자꾸 어려움을 겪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도방에 만들어도 제가 만들어도 좋다 그랬어요. 그러나 기도하러 가기 전에도 먼저 하나님께 쏟아놓고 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 쏟아놓고 나면 거기 사람들하고 같이 기도 나눌 때도 뭘 쏟아놓아야 될지 뭘 입을 봉해야 될지를 이미 적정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거기서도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그 모두가 주님을 의지하는 기도방이 되기를 축복합니다.